이 시간 이천십구 년 하반기 학습 세례 입교 식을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기쁨으로 함께 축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의미에서 영적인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으로 어, 이분들이 더 깊이 들어오는 날입니다. 그리고 그런 믿음의 지체를 여러분들께서 환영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학습식을 합니다. 이은주 씨, 함순천 씨, 최연 씨. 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믿음의 길로 들어선 형제 자매들을 학습교인으로 세우고자 합니다. 모든 교우들은 이들이 믿음에 굳게 서도록 본을 보여주시고 교회의 법도에 따라 잘 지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시간 하나님 앞과 성도들 앞에서 서약을 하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죄된 생활을 버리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홀로 주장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로 서약하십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까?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에 순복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교회의 법도에 순복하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믿기로 서약하십니까? 아멘. 손 내려주시고요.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학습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본인의 신앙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 공적으로 고백합니다. 죄인됨을 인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합니다. 이제 학습 후 세례받기까지 자신을 잘 추스르게 하시고 성령께서 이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공포합니다. 이 시간 엄숙한 마음으로 서약한 이은주, 함순천, 최연 씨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성은교회 학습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입교식을 합니다. 입교자 호명을 하겠습니다. 호명된 성도님은 자리에서 큰 소리로 예라고 대답하시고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유성경. 당신은 유아 세례를 받음으로, 받음으로 유아 때부터 교인이 되었고 부모님의 신앙교육과 말씀의 훈계를 따라 양육된 후 이제 거룩한 교회 일원으로 스스로 신앙 고백하기에 이르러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에 오른손을 들고 제가 묻는 말에 마음을 다해 경건한 마음으로 아멘으로 서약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정죄받아 마땅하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 것을 분명히 인정합니까? 이제 성령을 의지하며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본이 되는 삶을 살기로 작정하십니까? 교인으로서 의무와 권리를 옳게 이행하고 교회의 다스림에 복종하며 교회의 평화와 덕을 세우는 일에 힘쓸 것을 확실히 서약하십니까?
손 내리시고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참으로 복된 가정의 믿음의 자녀가 부모님의 신앙 고백을 계승하여 자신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이 아름다운 딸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나라에 이르기까지 그 신앙을 보존하게 하여 주시고 자라나감에 있어서 여러 세상의 가치와 부딪힐 때에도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고백하며 그 지금 고백하는 이 아름다운 신앙이 어떠한 세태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 자녀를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이 온 땅 가운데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공포합니다. 이 시간 엄숙한 마음으로 서약한 유성경 씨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성은교회 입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이제부터는 교회가 베푸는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주의 나라가 이 땅에 이를 때까지 더욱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세례는 두 분입니다. 호명된 성도님은 자리에서 큰 소리로 예라고 대답하시고 기립하시겠습니다. 권지선 씨, 유재혁 씨. 성도님은 적어도 육 개월 전에 학습을 받으셨습니다. 그동안 신앙과 삶이 세례교인으로 합당하다고 여겨져서 세례교인으로 세우고자 합니다. 모든 교우들은 세례받은 이들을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따뜻하게 환영하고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하나님의 교회는 제자를 삼아 세례를 주라는 주님의 고귀한 명령을 따라 세례를 베풀고자 합니다. 이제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묻는 말에 마음을 다해 경건한 마음으로 아멘으로 서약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죄에 대한 고백입니다. 성도님은 하나님 앞에서 본래 죄인임을 인정하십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성도님은 성부 하나님께서 영원한 계획 가운데 나를 선택하셨고 성자 예수님이 나의 죄를 씻어주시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성령 하나님이 지금도 나의 영혼을 죄에서 지켜 보호하고 계심을 믿습니까? 신구약 성경에 대한 고백입니다. 성도님은 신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실히 믿고 말씀을 배우고 힘써 지키기로 서약하십니까? 마지막으로 교회에 대한 고백입니다. 세례 후 예수님의 몸된 성은교회 세례교인으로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하여 십일조를 정성껏 드리며 겸손한 마음으로 교회의 가르침과 치리에 순종할 것을 분명히 서약하십니까? 소, 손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고귀한 명령에 순종하여 이 시간 세례를 베풀고자 합니다. 이들이 오늘 물세례에 이어 성령 충만함까지 받아 평생 주를 쫓아가는 거룩한 예수의 제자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평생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이 땅의 삶의 자리에 서는 그러한 백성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온 교회가 축복하며 세례받는 자들의 가족들이 기쁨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오니 그 감사를 기뻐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한 번씩 두 분 다 가까이 나오시고요. 여러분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명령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 권지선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고귀한 명령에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자녀 유재혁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은 권지선 유재혁 씨를 대한예수교 장로회 성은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오늘 이후로 평생의 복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오늘 학습 세례 입교 받으신 분들을 여러분 다시 한번 축복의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일어나셔서 앞으로 같이 나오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함께 앞에 나오시겠어요? 네, 잠시만 나오시고요. 아, 예, 앞으로 올라오세요. 네, 네. 우리 함께 귀한 우리 믿음의 지체들, 우리의 가족이 되었습니다. 우리 당신은 소중한 사람 이 찬양 부르시며 준비한 선물 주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소중한
소중한 사람, 누가 뭐래도 소중한 사람,
손도 꼭 잡아주시고요.
하나님 당신을 위해 포기할 만큼 소중한
우리 다시 한번 더 축복할까요? 당신은 소중한 사람.
당신은 소중한
누가 뭐래도 누가 뭐래도 소중한 사랑, 하나님 당신을 위해 포기할 만큼 소중한. 다시 한번 이분들의 아름다운 신앙의 길을 위해 큰 박수 격려 부탁합니다. 네, 들어가셔도 되겠습니다.